안녕하세요. 스타뉴스룸의 정수연입니다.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수빈이 기상캐스터에 도전했습니다. 직접 날씨에 관한 기사를 써보고 YTN 시청자들에게 날씨를 전했는데요. 또 전국적으로 폭우 피해로 아픔을 겪은 분들을 위한 위로의 인사도 잊지 않았습니다. 그 생생한 현장 스타뉴스룸에서 준비했습니다.
상암동을 찾은 YTN 1일 기상캐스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입니다. 역대급 폭우를
아, 오늘 그 투바투 수빈님이 오신다고 해서 제가 좀 <laughs> 오늘 좀 너무 웃고 있을 것 같아서 마스크를 꼈습니다. 그 남편이 보면 안 돼서 좀 가려놨거든요. 네.
지금 후배를 맞이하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선배인 제가 원고를 미리 써놨습니다. 아, 원래는 제가 좀 호랑이 선배인데 똑바로 해야지. <laughs>
지난 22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이 서울 마포구 상암동 YTN 뉴스퀘어에 방문했습니다. 실시간으로 방송되는 뉴스 기상캐스터에 도전하기 위해서인데요. 수빈은 이혜민 기상캐스터와 만나 직접 날씨 기사를 쓰는 법을 배웠습니다. 열정적으로 선배 기상캐스터의 강의를 듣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딱 사무실에 들어오자마자 후광이 이렇게 반짝반짝 하시던데요. 다르더라고요, 그림체가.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니까 이해도가 굉장히 빠르시고 말씀도 잘하실 것 같아서
준비를 마친 수빈은 YTN 뉴스퀘어 앞으로 나섰습니다.
시간이 촉박해서 중간에 나왔는데요. 제가 발음도 좀 틀리게 하는 것도 있고 해서 수정을 해주셨습니다. 이제 리허설하면서 한 번 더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혼나진 않았어요?
너무 친절하게 해주셨어요, 진짜.
현장에는 수빈을 보기 위해 인파가 몰려든 데다가 속보 등으로 계속해서 돌발 상황이 발생했지만 수빈은 의연하게 대본을 맞춰보고 리허설에 열중했습니다.
아, 죄송해요. 역대급 폭우를 쏟아낸 장마가 끝났습니다.
자, 준비하세요.
YTN 날씨 중계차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혜민 수빈 캐스터.
네, 폭우와 폭염으로 힘겨운 여름을 보내고 계시는 분들께 위로와 응원을 전해드리고자 상암동을 찾은 YTN 1일 기상캐스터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입니다.
방송이 시작되자 수빈은 프로다운 모습으로 날씨 소식을 전했습니다. 녹아버린 얼음물을 들어보이며 폭염 상황을 설명했고 수해 복구 현장에 위로를 전하기 위해 신곡 Beautiful Stranger의 안무를 짧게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새로운 앨범이 지금까지 서울 상암동 야외 스튜디오에서 YTN 이혜민.
투모로우바이투게더 수빈이었습니다.
스타뉴스룸 제작진은 뉴스를 마친 수빈을 만나 소감을 직접 들어봤습니다.
아니 <laughs> 저 어제 컴백했는데 어제도 긴장 안 했거든요. 땀이 너무 나요. 더워서인지 긴장해서인지 10분, 20분 전까지도 대본이 계속 바뀌더라고요. 아무래도 실시간으로 중계를 하는 거다 보니까 정확한 정보를 위해서 계속 수정이 되는 것 같은데, 기상캐스터분들 리스펙하는 계기입니다, 진짜.
투모로우바이투게더는 지난 21일부터 정규 4집 앨범 별의 장 투게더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각종 음악방송 등을 통해 신곡 Beautiful Stranger의 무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또 저희가 오랜만에 정규 앨범을 내서 이제 막 활동을 시작하는데 정말 무대도 멋있고 노래도 좋으니까요. 꼭 한 번씩 관심 갖고 찾아봐 주시고 들어봐 주셨으면 좋겠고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지켜봐 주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무더운 날씨에도 환한 미소로 날씨를 전해준 수빈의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앞으로도 수빈이 보여줄 그룹 투모로우바이투게더의 새 앨범 활동도 기대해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뉴스룸이었습니다.